자, 양팀 제대로 불붙었습니다. 자, 일단 다섯 번째 세트 오늘 승부에 뭐랄까 기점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?
예, 특히나 KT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죠.
그렇죠.
이제 뒤쪽에 나올 수 있는 카드가 사실 상대적으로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.
예.
CJ에 비해서.
그리고 본진 쪽에 vulture이 떨어졌어요. 이렇게 되면 신상문이 조금 더 판을 그림이 여유롭게 가져갈 수 있지요.
예. 오!
이야, 이거는 초반에 이거는 경기 거의 끝났네요.
와, 예, 순간적으로 김대엽 선수의 목이 뒤로 젖혀질 만큼의 피해예요, 이거는.